응?
그 방법으로 해보자. 이렇게 유리가 이렇게 선택했어? 그러면 빨간색은 이렇게 놓는 방법도 있지, 그치? 그 다음에 유리가 한번 또 해봐.
여기는 뭐지?
근데 노란색 네모 또 어디 갔어?
네.
노란색 네모.
네.
야, 여기 숨어있어. 그럼 유리가 이렇게 놓으면 노란색 네모가 들어갈 때가 있어? 없어?
네.
없지. 그러면 이 방법이 버리면 안 되지. 우리한테 남아있는 건 봐봐. 보라색 놔봐. 1, 2, 3, 4, 5. 얘 5개 다 써야 돼. 이젠 휴지통에 버리면 큰일 나. 그러면 다르게 또 방법 해봐. 선생님은 파란색은 어차피 꼬리에 안 들어가네. 그치? 그럼 파란색 어차피 꼬리에 안 들어가니까 얘는 여기로 가야 돼. 그 다음에 이렇게 했는데 아까 안 됐지? 그럼 얘를 여기다 넣는 게 어때? 이렇게? 어떻게 해야 되니? 이렇게? 해봐, 해봐, 해봐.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같이 고민해보자. 칠교는 계속 이렇게 해보고 저렇게 해보고 실패가 아니야. 실패는 다시 성공할 수 있는 기회야. 알았어?
네.
실패하면 다른 방법, 실패하면 다른 방법. 계속 도전하는 게 칠교야. 어? 그 방법으로 해보겠다고? 어? 유리야!
네.
네 덕분에 내가 알 것 같아. 이렇게 해서 여기다 빨간색을 넣는 게 어때? 어, 너도 그 생각했어? 너도 그 생각이 난 거야?
네. 이걸로 이걸 만들.
맞아. 이거 두 개가 합하면 얘랑 똑같으니까. 그치, 그치?
네.
우린 포기하지 않지.
네.
그치? 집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지?
네.
우린 포기하지 않는다. 이렇게? 이렇게 내가 놓아볼게. 이렇게. 와, 우리가 해냈어. 그러면 선생님, 이거 이제 막 지금 뒤섞어도 또 기억할 수 있어? 유리가 섞어버려. 유리가 섞어버려. 나는 없애도 기억 잘할 수 있거든요. 자, 붙여보자. 아까랑 또 다르게 새로운 방법으로 해도 돼. 예를 들면 일로 가보는 건 어때?
응?
어?
네?
또 다른 모양이 나오네, 그치?
네.
야, 정신 차리세요. 저 정신 차리세요, 아저씨. 정신 차리세요. 왜 이래요? 정신 차리세요.
저기다가 아니.
성공! 아까랑 또 다른 모양이지만 성공했어, 그치?
네, 이쪽 갔는데.
칠교는 마술 같아.
네.
정답이 없어. 정답이 여러 개야.
네.
그치?
네.
좋아. 해냈어. 해냈어. 이번에는 뭐 같아?
응?
뭐 같아?
응, 이 집 같은데?
이게 어떤 애 머리 같지 않냐? 이거 봐봐.
<laughs> 머리가 앞머리,
앞머리, 앞머리 이렇게. <laughs> 단벌머리. <laughs> 그치? 자, 이번 것도 몇 조각으로 만드는 거래?
앞머리 응? 다 터뜨려.
해보자.